저희 그러면 시작해도 될까요? 멘토님? 네. 지금 약속의 8시 10분이 지났으니까 저희 부동산 전자계약 시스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강의를 맡은 이지연 공인중개사라고 합니다. 저는 문멘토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소속 공인중개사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네. 여러분 부동산 거래하시면서 그 중개사무소에 가서 종이 위에 하는 계약서 작성을 많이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요즘은 이제 그 비대면으로 해서 거래 당사자분들이 휴대폰이나 컴퓨터 PC를 이용해서 부동산 거래를 하고 있는 추세가 점점 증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여기 나오는 643.1% 증가했다. 이거는 국토부에서 낸 통계에 따른 것입니다. 그래서 2025년 주택 전자계약 건수가 작년 상반기 대비해서 이만큼이나 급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디지털 전환 시대에 맞춰서 부동산 거래도 이런 변화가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금 강의를 준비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이 전자계약 시스템 같은 경우는 그 국토교통부에서 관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100% 안전하다라고 믿고 하실 수 있는 거겠죠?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643.1% 2024년 상반기 대비해서 올해 상반기에는 20만 건으로 부동산 전자계약 건수가 증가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전자계약의 경우는 기존 종이계약서를 전자로 대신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개인용 PC나 태블릿, 그 다음에 휴대폰으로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자계약 시스템을 관리하는 관청은 국토교통부이고요. 이 사업은 2016년 5월 서울 서초구에서부터 시작해서요. 2017년 8월부터는 전국적으로 확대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분양권을 제외한 모든 부동산 거래가 지금 전자계약으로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팜플렛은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부동산 전자계약을 홍보하기 위해서 만든 팜플렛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부동산 거래 비용이 500만 원 절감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 중개 수수료도 카드 결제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매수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법무사님 비용을 조금 절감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뭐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의 부동산 거래 비용이 절감된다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현재 부동산 전자계약 시스템 상에 올라와 있는 거래가 가능한 계약들을 올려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주거용 계약서입니다. 그 공동주택 또는 단독주택 등의 주거용 건축물 계약 시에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주거용 계약서, 상가 또는 오피스텔 등의 비주거용 건축물 계약 시에도 가능합니다. 3번 그리고 토지 계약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4번 임목, 광업, 공장재단 계약서. 이것 역시도 부동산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 전자계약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1, 2, 3, 4의 매매와 임대차 계약이 모두 가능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2025년 9월 현재 분양권 전매랑 분양권의 임대차는 아직 그 시스템상으로 만들어지지 않아서 현재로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 그 공인중개사들 같은 경우도 이 전자계약 시스템이 사실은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한 공인중개사가 있고, 제 생각에는 30회 이상, 올해 시험이 36회거든요. 그러니까 30회 이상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신 분들은 보통 전자계약이 가능하게끔 협회에서 교육을 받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가능한데, 어, 간혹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브이월드에 들어가셔서 여기 부동산 중개업 조회 해보시면요. 지금 저는 서울특별시 중구 황학동에 있는 문멘토 공인중개사 사무소 상호를 지금 검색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볼펜 촉처럼 생긴 요 마크가 전자계약 가능업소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사무소 앞에는 이렇게 마크가 있습니다. 전자계약이 가능한 부동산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 지금 매수하시는 분들은 그 소유권 이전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전자계약이랑 그 연계된 법무사님 이용을 하시면 법무사 수수료를 좀 일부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선택사항이고요. 전자계약 하시는 분들 중에 매수인 분들께서는 지금 그 본인이 원하는 전자등기 법무대리인 찾아서 지정을 하시면 수수료를 조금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전자계약 시스템에 들어가는 핵심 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공동인증 전자서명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하고요. 그다음에 계약을 위변조할 수 없이 없게끔 완벽하게 차단하는 보안 기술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자계약 같은 경우는 종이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친환경적인 거래라고 해요. 그래서 계약을 진행하는 이 플로우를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신원 확인을 합니다. 그 거래 당사자분께서 이게 실제로 이 거래에 참여하시는 분이 뭐 매도인 분 같은 경우는 이 부동산을 소유한 사람이 맞는지, 그리고 매수자이거나 임차인 분께서는 이제 이분이 거래 당사자 본인이 맞는지 신원 확인이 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계약서를 검토하십니다. 그리고 그 부동산 종이 계약서에 보면 도장 찍으시는 부분에 전자계약에는 전자서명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약이 완료됩니다. 그래서 제가 음, 지금 보여드리는 건 저희 실제로 전자계약 진행하시는 고객분들한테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라고 저희가 만들어 드린 동영상이 있거든요. 지금 첫 번째 보시는 동영상은 PC로 전자계약 시스템 접속하셨을 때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네, 마지막 페이지에 여기 보시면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전자계약이 없는데 실제로 계약을 진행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그 서명 진행 중에 보시면 그 전자계약서가 뜨게 되어 있거든요. 이제 그걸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그 전자 서명하시고 계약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 절차를 제가 1, 2, 3, 4로 나누어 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앞에서는 개인용 PC에서 하는 걸 보여드렸고, 이거는 이제 휴대폰으로 하는 거예요. 휴대폰으로 하는 것도 한번 보실게요.